상대방 몸통을 이렇게 꼬아서 다리를 접 이렇게 꼬으세요. 꼬아서 상대방 몸통을 가둬놓으면 돼요. 내 다리 사이에. 자, 자, 소매 잡거나 멱살 잡거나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이런 이렇게 잡거나 이렇게 잡거나. 그래서 자, 소매 잡고 멱살 잡고 상대방 일어나면 일어나세요. 아예 일어나세요. 이렇게 일어날 거예요. 상체 일어나서 발 압박을 이렇게 발 풀으려고 누르려고 이렇게 다리 풀어내려고 압박을 할 거예요. 네, 가서 손이 올라가는 순간 손 양손 놓고 엄지손가락을 붙여서 훅으로 이렇게 훅으로 해서 아킬레스건에 갖다 대세요. 땅에 쓸면서 이렇게, 이렇게 쓸면서 아킬레스건에 갖다 대요. 그 다음 엉덩이 다리 풀고 엉덩이 땅에 떨어뜨리고 무릎을 모아요. 그리고 발등은 등에다 갖다 대. 이렇게 발등은 등에다 갖다 대서 걸어놓고 양쪽 무릎을 복-, 배꼽 앞에 이렇게 모아 놓으시면 돼요. 힙을 높게 들면서 복부를 무릎으로 밀어내요. 무릎 벌리지 말고 이 상태 유지하고 쭉 밀어내세요. 밀어내면서 한 손 짚어요. 상대방 손 짚는 쪽 무릎 아주 마주보게 거울손으로 마주보시면 돼요. 이렇게 마주보고 반대쪽 손 짚은 반대쪽 다리를 땅에 짚으면서 힙을 높게 들면서 올라가요. 올라가서 무릎이 풀릴 때까지 올라가고 양쪽 무릎 대고 배 위에 올라타면 돼요. 상대방 일어나면 압박하려고 올라갈 때 양손 놓고 아킬레스건 쪽 이렇게 땅을 쓸어서요. C자 그립을 잡지 말고 훅 그립으로 잡아놓고 발등을 등에 댈 거예요. 다리 풀면서 이렇게. 나 무릎을 딱 조여요. 조이고 힙을 높게 들어서 복부를 밀어요. 밀고 상대방 손 짚은 같은 거울손으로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같은 거울손으로. 그 다음 반대 다리를 땅을 짚으면서 이 오금으로 이 골반을 타고 올라가요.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무릎을 꿇어요. 무릎 꿇고 배에 올라타면 바로 반대쪽 무릎 꿇어주고, 그리고 다 손은 V자로 벌려서 가슴으로 얼굴 쪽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올라가시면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네, 감으시고. 자, 상대방 또 일어났어요. 자, 이제 한 손 놓고 한 손을 대각선으로 잡아요. 왼손을 왼손으로 이렇게 소매 잡으면 돼요. 이게 손목 잡지 말고 소매를 이렇게 걸어서 뒤집어서 잡으세요. 그리고 약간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주-, 잡으시면 힘이 세요. 이렇게. 자, 이제 이 손을 놓고 상대방 이쪽 다리, 같은 라인에 있는 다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리 사이로 들어가서 발목에다 손등 건 다음 어깨가 발목 쪽으로 이동해요. 그 다음 팔짱을 한번 다시 껴요. 이렇게 팔 오금에다 딱 끼면 돼요. 이렇게 아킬레스건에 이렇게 끼고 엉덩이 다리 풀지 말고 엉덩이로 이 다리 허벅지 안쪽을 바깥쪽으로 밀어낼 거예요. 이 손하고 발목을 나한테 당기고 엉덩이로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밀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를 못 짚게, 이제 이 다리랑 이 손으로 땅을 못 짚게, 엉덩방아 짚게 만들면 돼요. 그 다음 이 손 짚고 일어나요. 손 짚고 위로 넘어가. 넘어가고 이 손을 짚지 못하게 내 몸에 갖다 대요. 이렇게 갖다 대고 이제 왼발을 땅에 짚으면서 내 배로 상대방 가슴을 등이 닿을 때까지 밀어낼 거예요. 밀어내고 다리 풀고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일어나면 소매 잡고 있다가 한 손 놓고 소매 잡아요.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조이스틱으로 돌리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손 안쪽으로, 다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발목에다가 손등을 갖다 대세요. 손등. 그 다음 어깨가 발목 쪽으로 내려가고 다시 한 번 더 팔 오금에다가 이렇게 팔자가 딱 끼세요. 이렇게 단단하게 소매를 나한테 당겨요. 몸에 당기고 발목도 나한테 당기고, 그 다음 엉덩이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쭉 밀어줘요. 엉덩이가 찌는 순간 난 누워있지 말고 잇몸에 이렇게. 그 다음 팔꿈치 짚고 이제 손바닥 짚고 넘어가면서 다리를 딱 풀어. 이제부터 다리를 딱 풀어. 그 다음 배로 밀어. 그 다음 눌러주시면 돼요. 일어나면 소매 바꿔 잡고 손 안으로, 손등 대고 어깨 가고, 나 다시 팔짱 딱 끼고 단단하게 팔다리 당기고 엉덩이로 무릎 밀어주고, 나 잇몸 피하고 일어나요. 같이 일어나. 그 다음 손 짚고 넘어가고 다리 풀면서 배로 가슴을 밀어줄 거예요. 다리를 V자로 벌려요. 그 다음 왼쪽 무릎 꿇을 때까지 배로 밀고, 그 다음 오른쪽 무릎 꿇고 눌러주시면 돼요. 상대방 상체 일어났는데 멱살을 잡을 거예요. 이렇게 멱살 이렇게, 이렇게 하, 상체는, 이 하체는 이렇게 일어나 있어요. 이렇게 멱살 잡혀 있어요. 자, 여기 잡혀 있으면 자, 이제 발 하나를 골반을 밟고 회전할 거예요. 한쪽으로. 여기서 골반 딱 밟고 힙을 들고 있는 상태. 자, 오른발이 겨드랑이로 올라가면서 오른쪽 무릎이 어깨 겨드랑이를 약간 바깥쪽으로 밀어요. 세워져 있는 다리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왼쪽 다리가 얼굴로 넘어갈 거예요. 네. 넘어가서 머리를 꼬집어줘요. 이렇게. 머리 꼬집어주고 무릎을 조여요. 무릎 조이고 오른발 정강이로 등을 누른다 생각하시면 돼요. 힙을 들어서 이제 힙을 들어서 누른다 생각. 그 다음 양손으로 지금 이렇게 힙으로 들면 손이 올라가죠. 이게 손. 이 손 올라가는 걸 나한테 가슴으로 당기면서 힙을 들면 팔꿈치 꺾여요. 이거 올라가는 걸 레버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다리 하나를 골반에 딱 대. 이거는 정강이를 딱 누르고 있어야 돼요. 힙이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고 오른다리, 지금 이 오른다리, 왼발은 짚고 힙을 들고 오른발 무릎으로, 이 무릎 안쪽 무릎으로 겨드랑이를 바깥쪽으로 밀어줘요. 그럼 몸이 회전해요. 봐요? 네. 밀어주면 살짝 회전해요. 그 다음 눌러줘. 눌러주고 왼발이 얼굴로 넘어가. 귀에다 갖다 대요. 귀에 갖다 대고 머리 꼬집어줘. 그 다음 무릎 조이고. 그 다음 팔꿈치가, 팔꿈치 삼두박근을 내 아랫배로 밀면 팔꿈치, 팔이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들리는 걸 끌어안고 배를 들면 팔꿈치 꺾여요. 이런 식으로. 다시 이렇게. 골반 누르고 손 캐치하시면서 바로 암바 하시면 돼요. 이거 암바하고 이제 꺾, 꺾잖아요. 꺾을 때 두들기면서 탭 아웃 하시면 돼요. 탭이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아 하지 말고. 자, 시작. 네, 앉아. 이 팔이 자꾸 빠지죠. 그죠? 암바가 이렇게 눌렀어. 이렇게 누르고 이게 죽으면 안 돼요. 이렇게 죽으면 어깨가 빠지고, 어깨 먼저 빠지고, 어깨 멀리 가고, 다리 넘기면서 이게, 이거 공간이 많이 생기니까 팔꿈치도 빠지고 이렇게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양쪽 허벅지가 조여야 돼요. 이게 어깨를, 겨드랑이를 이게 세워야 돼요. 이게 어깨를 막아. 이렇게. 그럼 어깨가 안 빠져요. 그 다음에 오른다리와 어깨 반대쪽 어깨를 조여서 눌러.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 상태에서. 그 다음 손은 고정이야. 이렇게 딱 고정. 나한테. 얼굴 쪽으로 당기면서 고정. 눌러. 이렇게 누르면서 내 몸에 누르면서 고정. 어, 네. 자, 왼발이, 왼발이 얼굴 라인 있죠. 이 어깨 라인, 이 라인을 그대로 타고 가야 돼요. 이게 열려가지고 가는 순간 팔꿈치가 빠져요. 이렇게 도망가 뒤로. 이게 이렇게 타고 들어가야 돼. 이렇게 타고 들어가면서 한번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여기 힘을 줘야 돼요. 이게 타고 들어갈 때 힘을 줘야 돼요. 그냥 이렇게 하면 빠진다. 여기서 타고 여기 보세요. 이게 밀면서 계속 내 상대방 머리 계속 밀어주고 어, 머리 중심 정수리 딱 넘어가는 순간 아래로 밀면서 눌러. 그 다음 암바 캐치하시고 다시 이거 한 번 더 시작. 자, 이번 일어났어요. 자, 이번에는 팔뚝으로 멱살을 잡고 팔뚝으로 목을 이렇게 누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체중 실어서 엉덩 사, 하, 하체를 세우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누르면 팔꿈치 부분을 바깥으로 밀어내서 허벅지를 당기면 내 귀가 어깨 라인으로 가요. 가요. 밀고 밀고 오른손은 뒤통수 딱 끌어안고 밀고 허벅지를 당기면 상대방의 몸을 앞으로 쏟아져요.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arm triangle grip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마무리. 자, 누르죠. 이렇게 삼두박근 밀면서 몸이 이쪽으로 어깨를 빼요. 그 다음 허벅지 당겨 이렇게. 그 다음 arm triangle grip 딱 끌어안고 허벅지를 살짝 밀어주시면 돼. 그리고 다시 허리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베이스가 지금 이거 딱 죽었잖아요. 이제 그 다음 다리 밀었던 다리 중에 이 다리 있죠. 이 오른발. 지금 이쪽 베이스 없으니까 이제 오른발을 짚고 엉덩이 빼. 엉덩이 저쪽으로 빼. 이렇게 빼고 오른발 훅을 넣어. 발등 훅을 허벅지 사이에 넣어요. 이렇게 넣고 이 왼쪽 다리로 상대방 무릎이 내 다리 올라타지 않게 너무 내리면 안 돼. 이렇게 너무 내리면 올라탈 거야. 이렇게 중간 정도 내리면서 햄스트링으로 밀어. 밀어내고 이 팔꿈치랑 이 다리가 멀어질수록 여기가 넓어지잖아요. 이렇게 넓어질수록 오른발 들어 올리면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면 이 다리를 빼. 머리 귀 대고 있던 쪽으로 빼요. 이 다리를 위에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복부 앞으로 빼요. 그 다음 자세 낮추면서 S 그립으로 바꾸고 어깨로 여기 삼두박근이 목에 이렇게 눌리게, 이렇게 목에 눌리게 베이스를 여기 무겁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일어났어요. 근데 팔도 눌려. 밀면서 왼쪽 어깨를 바깥쪽으로, 그 다음 허벅지 당겨요. 오른손 뒤통수. 그 다음 끌어안고, 그 다음 다리를 아래쪽으로 밀어주고 후발 짚고 엉덩이 살짝 빼요. 그 다음 오른발을 발등 훅을 넣어. 이렇게. 엉덩이 안 빼고 훅 넣으면 안 돼요. 훅 빼고 왼쪽을 지금 내가 왼쪽으로 거의 도로, 돌아 누워 있어요. 지금 왼쪽으로. 그다음 왼발로 밀어내. 이거 이렇게 밀어내고 들어 올려. 뒤집어져요. 뒤집어지면 왼쪽 팔꿈치 베이스 잡아주고 손을 이게 monkey grip에서 S 그립을 바꾸면서 팔꿈치 베이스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그리고 귀가, 내 귀가 상대방 귀에 닿게 밀착. 이렇게 밀착. 이게 밀착 안 하면 팔이 얼굴 쪽으로 올라갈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arm triangle 성립이 안 되고 손이 아예 빠져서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내 귀가, 귀가 상대방 귀에 붙어서 어깨 사이에 이 팔이 끼게 이렇게 끼게 만들고 뒤꿈치를 나한테 당겨요. 오른쪽 뒤꿈치 당겨서 복부 반대쪽으로 넘어와. 그다음 바깥으로 가고 오른쪽 무릎을 골반에 갖다 대고 옆구리 골반에 갖다 대고 왼쪽 팔꿈치에 바깥쪽으로 빼서, 빼서 베이스 잡아주고 어깨로 삼두 바퀴 누르면서 배 깔아요. 자, 일어나면 엉덩이 빼고 뒤집어. 뒤꿈치 당겨서 넘기고. 자.
오른손은 상대가 상체 밑으로 들고 반대.